베트남 코쿤컨터의 김희연심 대표와 베트남 활동가 그리고 한베 자녀들이 편지와 그림을 통해 국민들에게 새해 인사를 전합니다. 지난해 십일월 방문 때 지역사회 물품 전달과 따뜻한 정에 감사하는 마음을 전하고 나아가 인적, 물적, 교육 교류가 확대될 수 있도록 희망의 메시지를 담았습니다.
약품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꼭 필요하거든요. 왜냐하면 도서관에서 아이들이 많이 활동을 하기 때문에. 근데 약품과 여러 가지 물품을 지원을 해줘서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하고요. 이 껀터시와 해남군이 함께 아이들을 돌보고 여성들을 돌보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서 어, 좋을 것 같고.
다문화 가족은 우리 사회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고 사회 곳곳으로 활동폭을 넓히고 있지만 언어와 문화, 경제적 어려움으로 여전히 취약계층에 속해 있습니다. 우리가 관심과 사랑을 가지고 그들을 지원하고 함께 더불어 살 수 있도록 지역 공동체 사업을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. 올해는 특히 민간에서만 머물지 않고 관련 기관과 단체들의 더 많은 참여 속에 해남과 껀터 간, 해남과 코쿤컨터 간 자매 결연과 교류가 이어지기를 기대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. 해남방송 이창섭입니다.